이번에 현대 아이오닉5는 도쿄와 요코하마를 기점으로 전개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도쿄나 근처 수도권에서 운전하시는 분들이라면 수도고속도로 한 번쯤은 타보셨을 거예요. 고속도로 요금이 비싸긴 해도 정말 자주 이용하게 되죠. 오늘 영상에서는요, 일본 시장에서의 자율주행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이 수도고속도로에서의 일본 3사와 테슬라, 그리고 현대의 자율주행 비교 실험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일본의 각 메이커와 현대의 자율주행 레벨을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데요. 자율주행 레벨 2에서 중요한 건 hands-off, 즉 주행 중 핸들에서 손을 떼도 괜찮다는 얘기고, 레벨 3에서 중요한 건 eyes off, 주행 중 전방에서 눈을 떼도 괜찮다는 의미죠. 현재 양산된 대다수의 자동차는 레벨 2죠. 손을 떼고 주행이 가능한 정도니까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요, 지금 손을 완전히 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레벨 2이긴 하지만 hands-off라는 요건을 완벽히 달성한 상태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공식적인 구분은 아니지만 레벨 2와 레벨 3 사이에 한 단계를 더 정의하고 있는데요. 레벨 2.5입니다. 레벨 2.5는 공식적으로 정의된 건 아니고요. 지금 보시는 건 자율주행에 대한 영문 위키인데요. 눈이 전방을 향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카메라가 있고 손을 뗄 수 있는 경우를 레벨 2.5라고 부른다 하고 있어요. 즉 운전자가 전방을 잘 주시하고 있는 상태고 주행에 문제가 없다면 계속 손을 떼고 있어도 괜찮은 완전한 hands-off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레벨 2.5라고 불리우는 차량에는요, 이런 식으로 핸들 위에 이상한 센서가 하나 더 붙어 있죠. 이게 운전자가 전방을 잘 주시하고 있는지 모니터링하는 센서예요. 그래서 이 자율주행 레벨 2.5를 넣어서 다시 분류를 해보면 이렇게 되는데요. 물론 레벨 2와 레벨 2.5의 차이가 엄청나게 크다고 보긴 힘들어요. 완전하게 손을 떼고 있을 수 있으니까 한 단계 진보한 기능인 건 사실이지만 레벨 2에서 운전의 책임이 여전히 사람에게 있으니까요. 어디까지나 운전을 보조해주는 성향이 강하죠. 참고로 레벨 3부터 처음으로 운전의 책임이 시스템으로 넘어갑니다. 그럼 뭐 현대도 충분히 잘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또 생각해야 하는 건 실제 양산 여부예요. 도요타는 렉서스 LS나 수소차인 미라이에 이미 자율주행 레벨 2.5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고요. 닛산은 스카이라인, 혼다는 레전드라는 차량이 있는데요. 이 차량은 무려 레벨 3입니다. 양산차로는 세계 최초죠. 뭐 세계 최초 레벨 3 차량을 양산했다는 것은 물론 대단하지만 이게 시속 50km 이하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고속주행 상황에서는 사실상 레벨 2.5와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현대차의 상황을 보시면요, 레벨 2.5의 SCCML은 사실 언론에서 공개된 기술일 뿐이고요. 실제 차량에 탑재되었거나 탑재를 예정하고 있지는 않죠. 레벨 3의 HDP의 경우 현대 고급차 브랜드인 제네시스에 올해 4분기 탑재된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죠. 즉 엄밀히 말하면 탑재된 차량은 아직 없어요. 현대 아이오닉5에는 HDA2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반면 일본 메이커의 전기차 도요타 bZ4X나 닛산 아리아에는 레벨 2.5 시스템이 탑재되거든요. 그러니까 자율주행 레벨로 분류하면 현대는 지금 일본 메이커에 비해 조금 뒤처져 있는 상태인 거예요. 다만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어디까지나 자율주행 레벨로 구분했을 때 이야기이고요. 자율주행 레벨이 늦어지고 있다고 해서 자율주행 자체의 성능이 낮다는 걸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 테슬라인데요. 한국이나 일본에서는 굳이 분류하면 사실상 자율주행 레벨 2거든요. 핸들에서 손을 완전히 뗄 수가 없으니까요. 그럼 자율주행 레벨이 낮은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성능이 타 메이커에 비해 낮다고 생각하시나요? 절대 아니죠. 그러니까 자율주행 레벨의 높고 낮음과 시스템의 성능은 별개로 봐야 합니다. 그래서 일본이 이렇게 높은 레벨의 자율주행 차량을 다른 나라들보다 발빠르게 상용화할 수 있었던 이유, 개인적으로 저는 미치비키라는 위성에 있지 않나 싶은데요. 미치비키는 일본의 준천정 위성이라고 하고요. 위성의 궤도와 자전 속도가 동일해서 항상 정해진 지역, 즉 일본만을 지속적으로 감시할 수 있는 위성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인 GPS의 경우 미터 단위의 오차가 발생하는 반면 미치비키의 경우 수센티미터 오차라고 하고요. 최초로 쏘아 올린 건 2010년이고 정식 서비스는 2017년부터 시작되었는데요. 예를 들어 이번에 출시한 닛산 아리아를 보면요. 자율주행 레벨 2.5 옵션을 넣으면 이렇게 샤크 안테나가 두 개가 되거든요. 하나는 일반 안테나, 하나는 정밀지도 수신 안테나라고 하는데요. 정밀지도라고 말하긴 했지만 이게 미치비키 위성 신호를 수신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이 옵션을 빼거나 아니면 영국 같은 경우에는 ProPILOT 2.0 옵션이 아예 없어요. 그런 차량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샤크 안테나가 하나입니다. 뭐 이렇게 보면 일본에서만 가능한 기술이니까 이것도 갈라파고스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하실 수 있는데요. 이걸 마냥 무시할 수 없는 이유는 여러 가지 있어요. 첫 번째는 last mile mobility인데요. 사실 자동차로만 한정하면요, 테슬라처럼 비전 센서만 가지고 자율주행을 가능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한국에서는 정밀지도 기반 자율주행 업체들이 몇 군데 있잖아요. 각 도로의 정밀지도를 구축하고 그 정밀지도를 기반으로 길 안내를 하거나 아니면 측위값을 보정하는 형태로도 사용하기도 하죠. 하지만 비교적 자동차보다 느리고 크기도 훨씬 작고 차선이나 규칙 등이 정해진 도로가 아닌 환경이라면 당장 현재 위치를 측위하는 것조차 쉽지 않을 거예요. 뭐 요즘 스마트폰 보셔도 여러 가지 센서를 복합적으로 사용해서 정밀도를 올리고 있긴 하지만 측위의 오차는 곧 안전 문제로 이어지니까요. 빠르면서 신뢰성이 높은 데이터가 필요로 할 텐데요. 그런 의미에서 이 위성이 미래 자율주행 시대에서 중요한 기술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실제로 한국도 이런 위성을 개발 중에 있어요. 한국형 위성항법 시스템, 뭐 KPS라고 하고요. 한국형이니 K위성 막 이러면 저도 괜히 무서워지긴 하는데 일단은 2035년 상용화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기술이 미래에 어떤 취급을 받을지 지금으로선 알 수가 없죠. 갈라파고스 취급을 받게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자율주행은 결국 데이터 싸움이잖아요. 확보할 수 있는 공공 데이터가 많다는 건 절대 단점이 아니라고 봐요. 게다가 특히 한국의 경우 일단은 휴전 국가죠. 그러니까 유사시에 GPS의 교란이 오더라도 대체할 수 있는 기술로서 활용이 가능한 거예요. 근데 일본은 이미 2017년 상용화한 기술이고요. 나아가 표준화까지 진행하고 있는 단계인데, 반면 한국은 이제 연구개발 단계이고요. 상용화는 2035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절대 우습게 볼 만한 기술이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 한편 항공우주 분야에서 한국이란 나라는 아직 갈 길이 멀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을 바탕으로 빠르게 고레벨 자율주행을 만들고 있는 일본 3사와 자율주행하면 빠질 수 없는 메이커가 있죠. 테슬라. 그리고 일본에서 7월 출시를 예정하고 있는 현대 아이오닉5 5 이렇게 총 5대의 자율주행 기능을 비교해 볼 건데요. 레벨 2.5나 레벨 3 차량도 있었다면 참 좋았겠지만 이게 <laughs> 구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아쉽긴 하지만요, 현대 아이오닉5도 레벨 2니까요. 동일한 레벨 2 수준의 차량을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코스는 도쿄 아리아케를 출발해서 치요다구를 지나서 레인보우 브릿지를 타고 오다이바로 돌아오는 약 20km 코스이고요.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보이는 경로가 수도고속도로예요. 커브가 정말 많이 보이긴 하지만 고속도로 맞습니다. 길이 정말 많이 굽어있고 심지어 일반적인 도로보다도 차로의 폭이 좁아요. 일본에서는 일반 고속도로와 도시고속도로로 기준이 나뉘는데요. 일반 고속도로가 3.5m 이상인 반면 도시고속도로로 분류되는 이 수도고속도로는 대략 3.25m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한 속도도 상당히 낮게 설정되어 있는데요. 구간에 따라서는 제한 속도가 시속 50km까지 내려갑니다. 사실 제가 이 고속도로를 처음 탔을 때 내가 정말 고속도로를 탄 게 맞나 <laughs> 싶을 정도의 의문이 들 정도였어요. 이게 한국 고속도로와 비교했을 때라든지 비단 외국인이라서 그런 생각을 하는 건 아니고요. 일본인들도 비슷한 의문을 갖고 있다 보여지긴 합니다. 위키피디아의 수도고속도로 페이지를 보면요. 헤이세이 19년, 이게 2007년인데요. 꽤 지난 조사이긴 하지만 당시 수도고속도로의 평균 속도를 조사한 적이 있었대요. 근데 시속 60km 구간에서는요, 평균 30에서 50%를 초과하고 있었고요. 50km 구간에서는 평균 시속이 30에서 40% 초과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일본의 많은 운전자들도 수도고속도로의 속도 제한은 너무 낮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뭐 특이한 환경이긴 하지만 어쨌든 고속도로잖아요. 자율주행 극한 테스트로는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마 세계 어느 고속도로들과 비교해도 커브가 많고 차선까지 좁은 꽤 난이도가 높은 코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주변의 차량이 적고 뭐 비전 센서나 영상 인식에서 좀 불리하다고 생각되는 어두운 시간대에 테스트를 했고요. 속도는 크루즈 컨트롤을 사용해서 모든 구간 모든 차종 동일하게 설정했습니다. 근데 제가 딱히 제한 속도보다 느리게 설정하진 않았거든요. 그럼에도 저를 추월하는 차량들을 정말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흐름보다는 오히려 느렸다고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붉은색이 된다면 자율주행이 일시적으로 해제되었거나 운전자가 개입했다는 의미이고요. 주변 차량 등의 영향으로 제대로 비교할 수 없다고 생각한 경우에는 이렇게 회색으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색이 변하지 않는다면 해당 구간을 문제없이 잘 통과한 거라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고속도로 입구 아리아케 요금소를 통과하고 있고요. 바로 분기점이 나오는데요. 진입 차선은 하나인데 그 차선 하나가 굉장히 넓어졌다가 다시 좁아지는 형태예요. 시작부터 이렇게 무더기로 풀려버릴 줄은 몰랐는데 그나마 닛산 리프가 마지막까지 차선을 잡고 있다가 거의 통과한 시점에서 아쉽게도 풀려버렸어요. 현대와 도요타, 닛산, 혼다는요, 차선이 서서히 넓어지니까 점점 오른쪽 차선으로 붙더라고요. 차선 중앙을 제대로 유지하지 못했고요. 그러다가 차선이 급격히 좁아졌거든요. 그때 정신을 못 차리고 무더기로 풀려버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진입하세요. 그 다음에 분기점에서 좌측으로 진입하세요.
반면 유일하게 문제없이 주행이 가능했던 테슬라는 화면을 보면 놀랍게도 차선이 넓어지는 것조차도 모두 인식하고 있었고요. 안정적으로 차선 중앙에서 주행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분기점에서 좌측으로 진입하세요.
이어서 분기점 커브 구간인데요. 이번 역시 테슬라 이외의 메이커는 모두 실패했습니다. 다만 일본 3사와 현대의 차이점이 있었는데요. 일본 3사의 경우 커브 바깥 방향, 이번 케이스의 경우 오른쪽이죠. 오른쪽으로 밀려나서 풀리는 형태였는데요. 자율주행 시스템이 허용하는 조타각 자체가 충분하지 못하다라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근데 현대는 이상하게 커브 안쪽 방향, 그러니까 왼쪽으로 붙어있는 상태에서 해제가 됐어요. 실제 커브보다 핸들을 더 돌린 거니까요. 그럼 자율주행 시스템의 조타각은 충분하다는 건데 이 부분이 참 이상합니다. 다음은 S자 커브 후 급커브가 있는 구간이에요. 도요타는 첫 커브 시작부터 차선 인식이 풀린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다음은 현대가 풀렸는데요. 순간 풀렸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다음은 혼다인데요. S자 커브를 거의 통과한 직후 풀렸고요. 이후 다시 차선을 인식하는데 시간이 꽤 걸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마지막은 닛산입니다. S자 커브를 문제없이 통과했고 마지막 급커브에서 풀렸어요. 사실 오늘 비교하는 차량 중에서는 가장 연식이 오래된 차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 결과는 참 놀라운 것 같습니다. 현대는 이번에도 동일하게 커브 안쪽을 침범해서 차선 인식이 풀렸고요. 이게 일본의 좁은 도로 환경에 최적화가 덜 돼서 그런 건가 싶기도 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율주행 시스템 자체의 조타각은 충분한 거니까요. 하드웨어상의 문제라기보단 소프트웨어적으로 충분히 해결이 가능한 문제라 생각이 되고요. 아이오닉5의 일본 출시는 7월이니까요. 그 전까지 빨리 개선되면 좋겠습니다. 테슬라는 급커브 구간에서 경고 소리가 몇 번 나긴 했어요. 하지만 아슬아슬하게 통과했고요. 근데 문제없이 통과했다는 사실보다도 더 중요한 걸 느낄 수 있었는데, 다른 메이커들은 차선을 벗어나고 난 후에야 자율주행이 풀리거나 경고를 주는 경우가 많은데요. 근데 테슬라는 차선을 벗어나기 전부터 경고가 울렸어요. 게다가 경고와 동시에 감속까지 했죠. 이런 하나하나가 정말 스마트하게 잘 만들어진 차라는 생각이 듭니다. 커브가 길게 있는 구간입니다. 전체적으로 잘 가다가 혼다가 먼저 풀렸고요. 비슷한 타이밍에 도요타도 풀렸습니다. 방금 전 구간보다 조금 급한 커브입니다. 이번에도 혼다와 도요타가 풀렸고요. 닛산과 현대는 중간에 차선 이탈 알림이 울리긴 했는데요. 차선 인식 자체는 풀리지 않아서 일단 문제없이 주행이 가능했습니다. 현대는 이번에도 동일하게 커브 안쪽 차선을 밟고 있습니다. 도요타와 혼다는 조금 위험하다는 생각까지 들었는데요. 속도 대비 회전이 부족한 건 처음부터 느껴졌고요. 도요타는 그나마 자율주행 해제가 먼저 되고 차선에서 이탈을 했지만 혼다의 경우 자율주행이 풀리는 타이밍이 늦었어요. 경고나 알람이 오기 전에 핸들을 잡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분기점 구간입니다. 차선도 하나 줄어들면서 급커브 구간이에요. 일본 3사가 비슷한 타이밍에 풀렸고요. 현대는 조금 더 가긴 했지만 아쉽게 풀려버렸습니다. 테슬라의 경우 이번 커브에서 경고가 두 번 정도 울리긴 했는데요. 경고와 동시에 자동으로 감속을 하기 시작했고요. 결론적으로는 핸들에서 손을 뗀 상태에서도 끝까지 회전이 가능하긴 했습니다. 다만 커브 중간부터는 앞 차량과 좀 가까워져서 설정 속도보다 10km 이상 감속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판단 보류로 회색 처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칸다바시 출구 부근인데요. 이 구간의 어려운 점은 차량 진행 방향으로 정면이 고속도로 출구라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차선이 제대로 인식된다면 이렇게 주행이 되어야 합니다. 도요타와 혼다는 출구 직전에 차선이 풀려버렸고요. 닛산은 아쉽게도 정면 출구 방향으로 진행하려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심지어 자율주행이 풀리지도 않았거든요. 시스템은 정상적인 상황으로 인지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이 구간 역시 일본 3사는 모두 조타각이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며 풀렸는데요. 일본 메이커 3사의 공통적인 문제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구간에서는 가장 보수적인 세팅을 보여주던 도요타가 무사히 통과했고요. 내리막의 급커브 구간입니다. 자율주행 센서들에게는 최악의 <laughs> 조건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아쉽게도 이번엔 모든 메이커가 실패했습니다. 처음으로 테슬라가 실패한 구간이 나왔죠. 엄연히 말하면 실패는 아니에요. 문제가 발생한 이후에도 운전은 자동으로 이루어졌고요. 운전자의 개입은 없었거든요. 하지만 옆 차선을 이미 넘어간 상태였고요. 속도도 시속 30km가량 급감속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실패라고 판정하긴 했는데요. 하지만 자동으로 감속으로 한 데다가 자동으로 원래 차선으로 복귀까지 했어요. 하나하나 생각하면 정말 레벨이 다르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터널의 길고 완만한 구간인데요. 도요타나 혼다는 커브 구간을 거의 통과한 시점에서 풀려버려서 많이 아쉬웠고요. 이번에 닛산의 경우 움직임이 조금 이상했습니다. 보시면 커브 구간에 진입하기도 전에 왼쪽으로 붙고 있어요. 좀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동일하게 터널 구간이고요. 완만한 S자 커브입니다. 도요타와 닛산은 첫 커브에서 풀려버렸지만 두 번째 커브는 문제없이 통과하는 반면 혼다는 첫 번째, 두 번째 모두 풀려버렸습니다. 오늘 비교 차량 중에서는 혼다가 가장 조타각이 부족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번엔 긴 커브 구간입니다. 도요타, 닛산, 혼다, 현대가 순서대로 풀렸는데요. 하지만 차선이 다시 인식되는 순서는 현대와 닛산이 비슷했고 다음 도요타, 혼다 순이었습니다. 방금 전 구간이랑 비슷하지만 커브는 조금 더 완만한 구간입니다. 도요타는 초반부터 차선 인식이 해제되더니 통과할 때까지 전혀 인식하지 못했고요. 혼다랑 닛산은 비슷하게 풀렸고 현대도 거의 통과했는데 아쉽게도 마지막에 풀려버렸습니다. 커브는 완만한데 오르막 구간입니다. 역시 센서의 시야 확보에 불리한 환경이겠죠. 도요타는 커브 진입 전부터 풀렸고요. 혼다와 현대도 끝까지 통과하지 못하고 아쉽게 풀려버렸습니다. 아주 약한 커브 구간인데요. 닛산이 1, 2초 정도 잠깐 풀렸다가 이내 바로 다시 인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약한 커브 구간인데요. 현대와 닛산 두 메이커가 잠깐 풀렸다가 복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두 메이커가 지금까지 어려운 코스도 잘 통과해 왔는데 근데 오히려 이런 완만한 커브 구간에서 좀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방금 전보다 조금 더 급커브 구간인데도 방금 전 커브는 통과 못한 현대가 이번 구간은 무사히 통과하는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도요타, 닛산이 먼저 해제되고 잘 가나 싶었더니 아쉽게 현대도 해제되었습니다. 혼다는 차선 인식 자체를 못하고 있긴 한데 일단은 공사 구간이니까요. 비교 불가로 표시하고 있고요. 이번엔 커브가 4차례 연속해서 나오는 구간인데요. 도요타, 닛산, 혼다는 첫 번째 커브 시작부터 풀려버렸고요. 현대는 나름 안정적으로 잘 가고 있었거든요. 차선을 밟거나 하지도 않았는데 풀려버렸어요. 이쪽 정면 방향이 고속도로 출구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차선이 거의 안 보이죠?
아무래도 이것 때문에 풀려버린 게 아닌가 싶긴 합니다. 그래서 결국 테슬라 제외하고는 첫 커브부터 모두 풀려버렸는데요. 그래도 현대는 풀리고 난 후 가장 빠르게 자율주행으로 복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두 번째 커브는 현대와 테슬라가 통과를 했고, 세 번째, 네 번째 커브는 테슬라만 통과를 했습니다. 분기점 급커브 구간이고요. 혼다와 도요타는 시작부터 차선 인식이 풀렸는데, 다만 도요타는 전방에 트럭이 있다는 점을 감안해야 할 것 같습니다. 차선 인식에 어려움이 있을 테니까요. 아쉽게도 닛산과 현대도 순서대로 해제됐고요. 테슬라는 차선 변경을 해야 됐었고, 도요타는 선행차 속도가 많이 느려져서 비교 불가로 회색 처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또다시 분기점입니다. 이번에도 도요타는 커브 시작 전부터 풀려버렸고요. 닛산과 혼다가 비슷한 타이밍에 풀렸고, 현대는 마지막에 풀려버렸는데요. 1, 2초 만에 빠르게 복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드디어 마지막 구간 레인보우 브릿지입니다. 잘 가다가 도요타만 풀려버렸어요. 오늘 실험에서 자율주행이 해제된 시간을 각 차량별로 합산해 봤습니다. 산출 방식은 직선 구간에서는 자율주행이 불가능했던 경우가 거의 없었으니까 커브 구간에 한정했고요. 영상에서 보여드리지 못한 구간까지 합쳐서 총 31개 커브 구간이 있었는데요. 전체 운전시간은 약 20분, 그중 커브 구간은 약 440초, 약 7, 8분 정도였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결과는 7, 8분의 구간 중에 실제로 자율주행이 해제된 구간의 시간 합계입니다. 시간이 짧을수록 자율주행으로 운전할 수 있는 시간이 길었다는 의미이니까요. 낮을수록 좋은 겁니다. 그렇게 계산해 봤을 때 단 11초를 제외하고 모든 구간에서 자율주행이 가능했던 테슬라가 압도적으로 1위였습니다. 테슬라는 특히 도로 주변 환경이나 차선의 넓이까지도 인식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일단 감속 후 커브를 통과하려 하는 점 등은 정말 스마트하다고 느껴졌는데요. 게다가 오늘 통과하지 못했던 10여 초간의 구간도 엄밀히 말하면 통과하지 못했다기보다는 큰 폭으로 감속이 이루어졌다든지 차선을 넘어갔다는 문제가 발생했지만, 그런 문제가 발생했더라도 자기 스스로 해결하려는 모습을 보여주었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실패로 분류한 것 뿐이지 자율주행 자체가 해제되고 제가 수동으로 운전한 적은 단 한 차례도 없었어요. 물론 팬텀 브레이크 현상이라든지 실제로 자율주행 관련해서 사고도 여럿 있는 메이커이기 때문에 오토파일럿 자체의 과도한 환상과 확신을 갖는 것은 아직은 굉장히 위험한 행동인 건 맞는데요. 그렇지만 이번 결과를 보시면 이런 코스와 도로 환경에서 이런 결과를 낸다는 거는 정말 압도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2위는 현대차였습니다. 커브 구간에서 90초가량 20% 정도 해제되었고, 테슬라와 비교하면 아직 격차는 크지만 일본 3사와 비교하면 2배 가까운 차이를 보여주었습니다. 일본 3사에 비해 충분한 조타각을 보여주면서 정말 많은 구간들을 통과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요. 특히 오늘 비교 차량 중에서는 일본 도로 환경의 데이터와 경험이 가장 부족했던 메이커가 현대잖아요.
그럼에도 이 정도 성능을 내고 있다는 건 정말 놀랍다는 생각이 듭니다. 추가로 자동차선 변경 기능도 일본에서 문제없이 사용 가능했거든요. 이 부분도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현대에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아무래도 커브 바깥쪽이 아닌 안쪽 방향으로 넘어가서 차선을 밟고 자율주행이 해제되어 버리는 현상이 수차례 발생했는데요. 이건 하드웨어 문제가 아닌 소프트웨어 문제라고 보여지니까요. 이 부분은 OTA 등으로 꼭 보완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3위는 닛산입니다. 168초 38%가량 해제되었고 현대와 비교하면 격차 2배 가까이 차이가 난 점은 분명 아쉽지만 일본 3사 중에선 가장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닛산은 다른 메이커에서 발생하지 않았던 문제, 자율주행 시스템은 정상이지만 실제로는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이게 어찌 보면 치명적이면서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거든요. 하지만 그 외에 많은 구간에서 정말 안정적으로 통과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정도라면 충분히 활용 가능한 시스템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특히 가장 칭찬하고 싶은 부분은 자율주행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가장 적극적으로 운전자에게 알려주고 있었다는 점인데요. 예를 들어 현대의 경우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이 없는 차량이었기 때문에 계기판에 있는 이 핸들 아이콘으로 자율주행 상태를 구분해야 했는데 이게 너무 작다는 느낌이 들었고요. 개인적으로 가장 힘들었던 차는 도요타인데 이 부분에 차선 모양이 이중인지 아닌지를 계속 봐야 되고요. 명확히 자율주행 상태를 알 수 있는 아이콘이 없어서 가장 인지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반면 닛산의 경우 문제가 발생했을 때 계기판에 굉장히 크게 표시를 해주고요. 소리도 나고요. 심지어 핸들이 진동까지 합니다. 이게 안전과 직결된 문제니까요. 다른 메이커들도 이 정도는 해줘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4위와 5위는 각각 혼다와 도요타인데요. 두 메이커 모두 아쉽게도 오늘 테스트에서는 인상적인 모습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혼다 E는 오늘 비교하는 차량 중에서도 크기가 가장 작고 회전 반경에도 장점이 있는 차량이에요. 그게 무슨 상관이냐 하실 수도 있는데 오늘같이 도로가 좁고 커브가 많은 환경에서 가장 유리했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차선을 넓게 쓰지도 못했고요. 회전량이 부족한 모습도 여러 차례 보여주었습니다. 도요타의 경우 좋게 말하면 도요타다운 시스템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자율주행에서 사소한 문제가 치명적인 사고로 이어질 수 있잖아요. 그런 면에서 통과할 가능성이 낮은 커브에 대해서 누구보다 빠르게 자율주행을 해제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하지만 애초에 인식률이 높다면 해결되는 문제들이죠. 정말 툭하면 풀리는 이 자율주행 시스템은 뭐 이런 개복치 같은 시스템이 다 있나 <laughs> 생각했었는데요. 뭐 한 것도 없고 이 정도 코스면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도 어느 순간 이미 시스템이 죽어 있거든요. 타 메이커에 비해 인식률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참 이해가 안 가는 건 일본에서 판매 대수가 압도적으로 높은 회사잖아요. 그럼 그만큼 일본 도로상에서 실주행 데이터가 가장 많은 회사이기도 할 텐데 그런 우위를 제대로 활용하고 있지 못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비교 차량 중에서는 유일하게 절반이 넘는 51% 구간에서 사용할 수가 없었고요. 바꿔 말하면 자율주행이 가능했던 구간보다 불가능했던 커브 구간이 더 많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번 도요타의 결과는 다소 충격적이면서 너무 실망스럽습니다. 다만 도요타는 상위 시스템으로 레벨 2.5에 도요타 Teammate Advanced Drive라는 게 있으니까요. 이 시스템은 과연 얼마나 발전했을지 해당 차량을 꼭 좀 구해봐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향후에 일본에서 출시되는 전기차들 도요타 bZ4X나 닛산 아리아도 동일한 코스로 자율주행 테스트를 해볼 생각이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꼭 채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